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잠깐 하다가 자영업자님들 아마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자영업자 상황을 좀 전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여기는 시청 앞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조금 이제 위치를 바뀌어서, 네, 아우이서울리 앞에. 자, 여기 어딘지 대충 아실 겁니다. 예, 바로 앞에는, 네, 이렇게, 예, 바로 앞에 여기가, 네. 자, 여기 음주 단속이 아니라 맞습니다. 네, 우리 시위 때문이 아니고요. 네, 1인 시위가 아니라 자영업자들이 온다는 소문을 듣고 검찰, 경찰, 네, 멍멍찰들이 이러고 있습니다. 자, 앞에는 우리 하늘님, 그리고 11시쯤에 제가 이제 막차는 11시 정확하게 20분입니다. 그래서 방송이 아마 10분쯤에 10분 전에 꺼질 거고, 뭐 11시 5분 10분 정도 까지밖에 안 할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수많은 애국자들, 우리 또 여기 오은방송 대표님, 그리고 우독 기자님, 아이서울 앞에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이 다음은 아마 저 뒤에 제가 예, 한모, 네, 선배님, 애국 선배님 아마 필요하다면 좀 인터뷰를, 네, 11시에 이제 인수인계, 마치 이 근위병 교대식처럼 인수인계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별거 한 게 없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가 거의 뭐 종일, 네, 한나절 이상으로 저는 이제 4시쯤에 와서, 네, 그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모야, 엠모야님, 아까 혼란 속이라 제가 인사를 못 드렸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반갑고, 그리고 후원 부분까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나 이렇게 이제 해주시는, 우리 이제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계셔서, 네, 인수인계 맞죠? 네, <laughs> 지금 아마 조대로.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아시는 우리 해나 빛과소금 TV님이 멀리서 오셔서 아마 이제 취약 시간 12시 6시를 이제 이야기하셨다가, 네, 또 여러 가지 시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다 배려를 해서 아마 그 3시 이후로 찍는 분들, 우리 단장님 뭐 이렇게 계시고 안전을 위해서, 네, 그렇게 있으니까 이 자파리들, 네, 저기 하지 마시고, 네, 자파리를 너무 또 인격 대우를 해줬네요, 우리가. 네. 자, 여기 또, 예, 좀 멀리서, 이 멀리서 보는 거랑 항상 달라요. 이 사람이, 예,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아무튼 가까이서 보는 거랑, 네, 멀리서 보는 거랑 좀 다릅니다. 그래서 하늘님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멀리서. 네. 네. 예, 지금 뭐 박 대통령님 생각하는지 빨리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생각하시는지, 네. 갑자기 문득 떠오른 사모님의 얼굴이, 예, 그리운 건지 무서운 건지 뭐 아무튼, 네, 지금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우리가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네, 멀리서 뵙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한번 그런 의미에서 한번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불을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엄청나게 보십시오, 여러분. 이 정말 옛날에 불이 있지 않습니까? 뭐 하는 거야? 빨간 유지, 파란 유지.
바람 부니까 좋다.
네? 뭐라고요?
이빨이 펄럭이니까 글씨가 잘 보여서 좋아요. 지나가는 차들 보라고.
네, 귀신놀이는 네, 빨간 유지줄 여기. 네. 아, 예, 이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주변이 밝아서 그렇지 잘 안 보이네. 아, 별로 효과가 네, 하늘님은 항상 의연하시죠. 네. 확실히 네, 2중 3중으로 되니까 빛이 역시 빛이 있으라. 네, 빛이, 우리는 빛을 따라가야 됩니다. 네, 그죠? 네. 혼란과 혼돈의 시대 진심을 헤아려서 진짜 네, 선한 양심 그리고 진심으로 네, 일이 이깁니다. 진짜가 이기고. 아까 우리 이 잠깐 보셨지만 감동적인 장면이 많았는데 뭐 시위 우리 이 좋은 것들을 꺼내서 보시는 네, 한번 우리가 얘기를 했어요. 탄핵 방금 전에 탄핵 62적 네, 이거에 대해서 잠시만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내가 붙일게.
됐다. 네, 괜찮네요. 저 네, 라이트. 입니까?
이렇게 하고
네,
밝아요?
네, 밝으네요. 예, 밝으네요. 아주, 예, 아주 제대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이게 계신 우리 이게 딱 오늘 이렇게 와카. 야, 네, 역시나 이렇게 밝게, 아, 엄청 밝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네, 이렇게 쏘니까 이게 아마 아까보다 여러분 글씨가 또렷하게 보일 겁니다. 네, 멋집니다. 네. 자, 우리가 이런 노력으로 쌀이 나오고 밥이 나오고 똑같은 얘기인가요? 하여튼 생쌀이나 또 이걸 해야 된다. 네, 저는 네, 꼭 요것만이 아니고요. 이런 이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이런 행사들이 있을 때 여러모로 네, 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여건상 어려운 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무슨 연등 네, 네.
엄마가 많이 났어요.
버퍼가 이제 공격으로 아마 네, 네.
배터리가 없나 봐. 이 새끼들이 무슨 장난질하나?
네, <laughs> 장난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이 저기용으로 편집용으로라도 이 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들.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으로
아, 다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옥에 갇힌 시기가 벌써 1600일이 다 돼갑니다.